안녕하세요, 은둔고수입니다. 경기 오산시 아파트 최근 몇 년 사이 얼마나 떨어졌을까요? 국토교통부 실거래 하락률 탑텐 단지를 공개합니다. 십이 위는 부산동의 오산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된 구백이십 세대 총 열 개 동 이십오 층 규모의 단지로 전용 칠십오 점 영 제곱미터 약 삼십 평형입니다. 오산 역중심 상권 접근성이 좋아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신축급 상품성으로 실거주 선호도가 꾸준한 편입니다. 다만 금리 부담과 거래량 둔화 영향으로 시세가 조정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시월 최고가 오억 구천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억 육천팔백만 원으로 하락, 약 이억 이천이백만 원 하락하며 하락률 삼십칠 점 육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십일 위는 양산동의 늘푸른 오스카빌 아파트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된 육백 세대, 총 일곱 개 동 십팔 층 규모의 단지로 전용 팔십오 점 영 제곱미터 약 삼십이 평형입니다. 일 호선 세마역 역세권이며 양산동 생활권에서 교통상권 접근성이 균형 잡혀 실거주 비중이 높은 단지입니다. 구축 연식 구간의 거래 위축과 시장 조정이 겹치며 가격이 내려왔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사월 최고가 삼억 칠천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억 삼천만 원으로 하락, 약 일억 사천만 원 하락하며 하락률 삼십칠 점 팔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십 위는 부산동의 오산시티자이 일 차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된 구백사십일 세대, 총 여덟 개 동 이십오 층 규모의 대단지로 전용 팔십사 점 구 제곱미터 약 삼십삼 평형입니다. 오산 중심 생활권과 가깝고 세교지구와의 연계를 통해 교육편의 인프라가 우수합니다. 신축급 브랜드 단지지만 거래 관망 속에서 실거래 하단이 형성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팔월 최고가 육억 오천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사억 원으로 하락, 약 이억 오천만 원 하락하며 하락률 삼십팔 점 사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구 위는 원동의 태영 아파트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된 사백팔십구 세대, 총 다섯 개 동 이십 층 규모의 단지로 전용 팔십오 점 영 제곱미터 약 삼십이 평형입니다. 오산 역중심 상권 접근이 무난하고 실수요 기반이 탄탄한 편입니다. 다만 노후화와 금리 변수로 거래 심리가 위축되며 시세가 조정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팔월 최고가 삼억 삼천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억 원으로 하락, 약 일억 삼천만 원 하락하며 하락률 삼십구 점 삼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팔 위는 부산동의 우남주 공삼 단지 아파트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된 천육백오십일 세대, 총 스무 개 동 이십 층 규모의 대단지로 전용 팔십사 점 삼 제곱미터 약 삼십이 평형입니다. 오산 아이씨와 중심 상권 접근성이 우수하며 오산초, 오산중 등 학군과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실거주 수요가 꾸준한 지역입니다. 대단지 규모와 생활 인프라 측면에서 안정적인 주거 여건을 갖췄지만 노후화와 금리 환경 변화가 맞물리며 거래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 오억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억 원으로 하락, 약 이억 원 하락하며 하락률 사십 점 영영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칠 위는 수청동의 오산대역 우미린 아파트입니다.
이천사 년 준공된 구백구십 세대 총 열 개 동 이십 층 규모의 단지로 전용 칠십육 점 사 제곱미터 약 삼십 평형입니다. 일 호선 오산대역 이용이 편리하고 커뮤니티 학군 인프라도 장점입니다. 금리 구간의 수요 위축으로 고점 대비 조정이 진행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최고가 오억 이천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억 천만 원으로 하락, 약 이억 천만 원 하락하며 하락률 사십 점 삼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육 위는 지곳동의 오산세교 e편한세상 아파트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된 이천오십 세대 총 스물세 개 동 이십오 층 규모의 초대형 단지로 전용 팔십오 점 영 제곱미터 약 삼십사 평형입니다. 세교지구 핵심 입지로 교통교육공원 인프라가 고르게 갖춰진 실거주 선호 단지입니다. 거래 관망 구간에서 실거래 하단이 형성되며 가격이 조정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최고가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억 삼천오백만 원으로 하락, 약 이억 삼천만 원 하락하며 하락률 사십 점 칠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오 위는 원동의 원동두산동아 아파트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된 오백십육 세대 총 여덟 개 동 십팔 층 규모의 단지로 전용 칠십사 점 이 제곱미터 약 삼십 평형입니다. 오산역과 중심 생활권 접근성이 양호하고 실수요 기반의 거래가 이어져 온 곳입니다. 노후화와 시장 조정 영향으로 가격이 하향 안정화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일월 최고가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하락, 약 일억 육천만 원 하락하며 하락률 사십일 점 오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사 위는 오산동의 우남주공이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천 년 준공된 천삼십육 세대 총 열한 개 동 이십사 층 규모의 대단지로 전용 팔십사 점 삼 제곱미터 약 삼십일 평형입니다. 일 호선 오산역 도보권이며 도심권 생활 인프라 접근성과 단지 규모에서 오는 주거 편의성이 강점입니다. 그러나 금리 여건 속에서 거래량이 줄며 실거래가가 낮아졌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 오억 오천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억 이천만 원으로 하락, 약 이억 삼천만 원 하락하며 하락률 사십일 점 팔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삼 위는 원동의 한주 아파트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된 이백구십구 세대 총 네 개 동 십오 층 규모의 단지로 전용 팔십사 점 구 제곱미터 약 삼십일 평형입니다. 오산 역상권 접근성이 괜찮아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. 하지만 경기 둔화와 매수심리 위축이 겹치며 고점 대비 조정이 진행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 삼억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억 칠천사백만 원으로 하락, 약 일억 이천육백만 원 하락하며 하락률 사십이 점 영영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이 위는 오산동의 우남주 공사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천 년 준공된 오백삼십이 세대 총 일곱 개 동 이십삼 층 규모의 단지로 전용 팔십사 점 삼 제곱미터 약 삼십일 평형입니다. 일 호선 오산역 도보권이며 도심 생활권을 가까이 두고 있어 실수요 비중이 높은 대표 단지입니다. 금리와 거래량 둔화의 영향을 받으며 가격 조정폭이 크게 나타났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시월 최고가 오억 천팔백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하락, 약 이억 이천삼백만 원 하락하며 하락률 사십삼 점 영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
일 위는 원동의 대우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된 팔백삼십구 세대, 총 열두 개 동 십오 층 규모의 단지로 전용 팔십사 점 육 제곱미터 약 삼십이 평형입니다. 오산역 도보권 입지와 브랜드 가치로 실거주 선호가 높았던 곳입니다. 그러나 고점 형성 이후 금리 심리 변수로 실거래 기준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억 사천팔백만 원으로 하락, 약 일억 구천칠백만 원 하락하며 하락률 사십사 점 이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의견도 꼭 남겨주세요. 은둔고수 채널은 여러분의 부동산 궁금증을 쉽고 빠르게 전달해드립니다. 다음에도 더 알찬 실거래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